안녕하세요. 개판 오 분 전에 A게임TV입니다. 현재 전투력은 천팔백오십만이고요. 최고 클리어는 이천칠백이십육 관문입니다. 제가 있는 연맹은 현재 지금 보시면은 뒤덩 연맹이고요. 여기 예, 이렇게 지금 두 시간 전, 세 시간 전, 열두 시간 전, 많게는 삼 일 전이고요. 그 대부분 좀 부지런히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 여기서 이제 플레이하고 있고, 그리고 기술센터에 가면은 여러 가지 업, 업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이런 필요한 것들 이렇게 레벨업 상승, 네, 이렇게 따로 시키고 있습니다. 궁수는 없어서 궁수 쪽 스킬은 아직 안 올렸고요. 어, 먹메이드 공주 있으면, 무료 있으면은 이렇게 먹메이드 공주, 예, 늘 하루에 네 번 다 도전합니다. 예, 소모 비용까지 써가면서, 예, 이제 다 도움이 되라고, 네, 이렇게 다 합니다. 자, 시련 보스가 구십육 점 사구 퍼센트인데 많은 분들이 좀, 예, 했으면 좋겠네요. 지금 이제 방금 날짜가 바뀌었기 때문에요. 저 혼자 지금 현재 이렇게 피해를 주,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오늘 중요한 낚시가 열렸습니다. 이 낚시가 이제 수면을 터치하면 이 낚시를 이렇게 할 수 있는데요. 이 낚시를 백 번을 하게 되면은 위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물고기가 잡히는 거 좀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예, 그리고 뭐 루어라든지 이런 것들 전부 다 조금 바꿀 수가, 예, 루어, 루어란다. 미끼 같은 경우는 좀 바꿀 수가 있고, 이게 뭐 나온 거야 이게? 뭐지? 잡은 거야 만 거야? 예, 수족관에 보면은 제가 잡아놓은 애들이 이렇게 물고기가 떠다닙니다. 이 보면은, 예, 전부 이렇게, 예, 수초를 잡았네요. 이렇게 있고요. 전부, 전부 선택하고 판매. 뭐 이런 거 대형 어종이니까 놔둬놓을까요? 이런 것도 뭐 필요한 것들 뭘 판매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주문서 제출, 주문서 제출, 판매. 어, 오, 갈색 무늬 판매 시 다음 보상 획득. 갈색 무늬요? 어, 이런 것들 판매도 있고, 네, 어, 올챙이 시 다음 보상 획득, 피시코인 같은 거 뭐 판매하면서 피시코인도 획득을 하네요. 그리고 도감 쪽에 가서 보니까 이렇게 다 잡으면은 뭔가 활성화하면서 보너스를 좀 받을 수 있습니다. 금잔디 전체 방어 이백, 오, 그러니까 이거 굉장히 지금 좋습니다. 전체 공격력 뭐 이런 것도 다 할 수 있고요. 전체 관통 일 퍼센트, 네, 이런 것들 물고기 많이 잡았더니 세상에 이렇게 활성화할 수 있는 게 많네요. 전부 네, 활성화했고요. 어, 이거 못 잡았네. 고독한 용자, 이거는 아주 강한 애인가 봐요. 연어도 잡았네요. 제가 연어도 이렇게 정예로 잡아가지고 전체 방어 사백. 어, 어, 잡았잖아. 예, 그리고 고래도 잡았네. 제가 역대 최고 기록 이십 미터. 와, 정예. 이것도 활성화. 아, 이거 고독한 용자 이거 하나 못 잡았네요. 아, 열대우림. 열대우림 다 하고 나면 또 있어? 안개섬? 아, 안개섬도 가서 해야 되는구나. 일단 낚시 전설.
예, 열대 우림에서는 제가 지금 다 했나 봅니다. 이쪽으로 가야 되나 본데, 어, 이거는 섬을 눌리면 갈 수 있나? 아, 수십 어부 오 레벨 후 해제. 어부 오 레벨? 어부 오 레벨은 어부 카드. 헉, 이게 뭐야? 돈 주고 만 삼천 원 주고 하는 거 설마 아니겠지? 어부 카드. 어부 오 레벨? 어부 오 레벨이 뭐지? 음, 여기서 뭐 살 수 있는 게 있나? 어부 미끼 같은 것도 이렇게 팔고요. 네, 심한 미끼 세계에 어서 오시게. 아, 어부 사 레벨이네. 아, 상단에 보니까 어부 사 레벨로 돼 있네요. 오 레벨 하려면은 열심히 해가지고 하면은, 어, 대형 어종 십오 마리 포획 돌파. 아, 이천사백 피시코인. 그러니까 이게 어쩔 수가 없네. 상점에서 대형 물고기를 살 수 있도록, 에, 이런 것들 좀 교환을 해서 사야 되겠네요. 음, 자석미끼 이런 것들 좀 십, 예, 이십 개, 예, 자석미끼 한번 해가지고 무한해서 요거 눌리면 됩니다. 상단에 요거 무한이라 적혀있는 요 둥근 미끼 눌린 다음에 자석미끼로 변경하게 되면은 미끼가 이제 이렇게 됩니다. 이건 또 뭐지? 이거는 무슨 진주가 있어야 되네요. 진주는 상점에서 안 파나? 진주는 상점에서 안 파네요. 어부 카드를 해야지 매일 수령 진주 육십 개. 아, 만 삼천 원을 써라 이 말이구나. 삼십 일 동안 받으려면은. 아, 그것 말고는 받을 수가 없나? 위탁도 있습니다. 위탁은 이렇게 물고기 종류, 어, 중형 오 종, 뭐, 뭐지? 대형 오 종, 음, 중형 오 종까지 해놓고요. 네, 초록 이상. 어, 자동으로 수족관에 넣겠습니다. 시작. 눌리면은 지가 알아서 되겠죠. 위탁. 어, 예, 요렇게 잡아가지고 위에 상단에 보면 전기처럼 돼 있습니다. 어, 위탁했는데? 왜? 어, 위탁 시작했는데? 이런 거 신기록 달성 시 종료, 신규 도감 해제 시 중단, 자동으로 주문 제출, 시작. 뭐 어떻게 되는 거지? 여러분들도 이거 한 번씩 해보면서 맞춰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전기가, 전기가 이게 계속 차는데 꾸준히 낚시는 해야 되겠는데요. 이게 전기가 계속 백팔십 개가 한 개고 저걸 가득 채워야 되나 봅니다. 근데 이게 주, 아, 주문서는 점박이 물고기, 왕우렁이, 청, 홍 백피쉬 요거 세 개네요. 근데 지금 낚시하고 있는 거 맞나? 낚시하고 있는 건가?
수족관 최대 용량 백. 아니 근데 낚시를 지금 위탁을 걸어놨는데 낚시가 되는 거 맞나요? 뭔지 모르겠습니다. 되게 뭔가 이게 꼬였나 봅니다. 이거 이번에 어 이제 됐네. 아니 아 꼬였어 꼬였어. 이거 이거 작업하다가 이번에 급하게 패치하면서 뭔가 좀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저처럼 이렇게 렉이 걸리고 하는 것들은 여러분들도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보니까 지금 제대로 작동이 잘 안 되네요. 아까는 작동이 또 잘 되다가, 아, 팬시랜드는 지금 암시장 교환 다 해가지고 주사위 다섯 개 받았고, 놀이동산 네 지금 다섯 번 돌 수 있네요. 원, 투, 씨지 스킵, 삼, 사, 오. 아, 뭐 받은 것도 없다. 예, 그리고 동산 여기 이거 동산 상점인가? 동산팩, 놀이동산. 이거 뭐가 있, 아, 욕심쟁이는 제가 오늘 했고요. 욕심쟁이에서 받았고, 동산팩 뭐가 교환하는 거 있었는데, 음, 여기 안 보이네. 뭔가 어 이상하네요. 또 놀이동산, 아 놀이동산 시장인가? 아 이거 교환. 이거 이벤트 종료 시 회수된 남쪽 지역 미식에서 빠질 수 없는 종, 재료입니다. 개굴개굴 어린이들 좋아한다. 이거 어, 어디서 획득하는 거지? 운이 좋아야 놀이공원에 마주칠 수 있는 희귀나비. 이게 뭔가 획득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것 같은데, 교환 미음시장 이거 보니까 이거 이 폰트가 안 맞아가지고 뭐가 이상하게 바뀐 것 같아요. 이거 폰트 오류 있네요. 특수보상, 여기도 보니까 특수보상 이런 거 띄어쓰기 있잖아요. 띄어쓰기 오류가 있네요. 그러니까 전부 이렇게 사각형 박스로 나와 있네. 예, 아무래도 중국 게임 갖다가 쓰다 보니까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예, 생각합니다. 어, 한글로 이제 변환할 때 저런 문제가 생기죠. 자, 홈 쪽에 가면은 수령 가능한 거 수령해 놓고요. 뭐 필요한 것들 사십오. 이웃 쪽에 한번 가가지고, 네, 이웃 쪽에 가서 뭐 수리해 줄 거 있으면은 네, 수리를 한다든지 뭐 좀 해야 되겠네요. 어, 이거 예, 이렇게 치워주면서, 예, 홈 보상도 받고 내가 깨끗하게 치워줄게. 네, 이렇게, 네, 다 치워줬습니다. 치워주면서 이렇게 보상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뭐 이게 또 있네 또. 음, 장비, 아, 장비 업그레이드 해라. 어, 알았어. 장비 업그레이드 해야 되고, 슈퍼독 여기서 룬 끼워 넣을 수 있으면 룬 끼워 넣어야죠. 네, 정확률 관통. 정확률하고 관통, 얘는 보다 정확률 관통을 하기에는 어, 몽길동을 좀 해줘야 되겠네요. 몽길동, 네, 몽길동의 장착. 예, 여기도 몽길동한테 치명장 속도, 속도 좋죠. 예, 데이터 없고요. 네, 이렇게 좀 끼워 넣었고요. 장비 부분도 좀 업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천오백. 아, 이게 요것도 조금 이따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어떤 걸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냐면은 좀 이게 강화가, 강화가 지금 할 수 없네요. 어, 지금 대량 강화할 수 있는 부분이 없네요. 예, 전부 강화를 해야 되는데, 어, 보물상자, 어우, 보물상자 또 잔뜩 또 열어야 되네. 아, 보물상자 이거 여는 건 너무 귀찮은데 어쩔 수가 없죠. 네. 아, 보물상자 여는 거 진짜 일입니다, 일. 네.
누가 내 집에 쓰레기 버렸어.
네, 요것도 보물상자 열면 또 위에 거 획득하고 다 또 열어야 되죠. 여기서는 랜덤 보라, 이것도 최대로 그냥 맨날 해주면 좋겠는데 매번 최대 눌려야 되는 게 너무 불편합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만능, 만능, 행운 보물 max 최대 사용. 그리고 랜덤 빨강 사용, 최대, 최대 사용. 아, 이거 얘 그거 할 수 있겠구나. 지금 멍길동 멍테나가 지금, 아, 슈퍼독이 지금 그거 하네. 성급업이 조금, 어, 성급업 못하네. 몽테나, 아, 제갈공명, 멍길동, 멍길동 성급업하고, 네. 예, 별 다섯 개. 요것도 또, 이것도 별 다섯 개도 그냥 별 다섯 개가 아닙니다. 이게 주황색 별 다섯 개입니다. 이거, 이거 위에는 또 뭐 무슨 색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보라색 위에 요거 다음에 막 노란색 막 두꺼운 거 있고 막, 아유, 계속 끝없는, 끝없는, 예, 렙업이죠. 천삼백이면은 천. 네, 일단 이렇게 올렸고, 전부 강화, 지금 강화가 지금 안 되네. 강화를 지금 하기에는 좀 부족하네요, 뭔가. 네, 강화 이런 것들. 주인공보다, 아, 주인공이 지금 레벨이 문-, 문제가 생겼구나. 주인공이, 예, 문제가 있네. 주인공 레벨업 좀 시켜줘야겠습니다. 성급업 다 시켜줬고요. 예, 그리고 도감 가가지고 또 이거 별 올렸던 거에 대한 보상들 전부 꾸준히 받아야죠. 아, 안 되겠네. 저 보상 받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올리다 보면은, 예, 능력치가 많이 오릅니다. 천구백만까지 지금 올라갔네요. 천구백만까지 올라왔고요. 이천만이 바로 눈앞에 있네요. 예, 이천만이 눈앞에 있고, 아까 또 카드를 많이 획득해가지고, 아, 아, 이쪽 아니지. 물고기는 좀 이상하다. 지금 펫상점 가가지고, 펫상점에서 이거 삼십 개 모집할 수 있네요. 둘, 셋, 어, 아, 이거, 예, 교환해, 귀찮으니까, 네, 교환해가지고 십 회 모집, 네, 완료했고요. 어, 어, 예, 또, 그 다음에 토이상점 가야죠. 토이상점 가가지고, 토이상점에서 고급 뽑기, 네, 교환.
오, 신규 토이 획득, 신규 토이 획득. 네, 호흡 뽑기 오 회 교환. 오, 빨간 거 나왔어. Yes! 어, 흔들목마 있는 것 같았는데. 일반 뽑기 교환. 보라 색깔 나왔고요. 일반 뽑기 교환. 어, 주사위 나왔고, 일반 뽑기 교환. 요거, 이, 이, 여기, 아이고, 이거 토이 상점에 있는 요거는, 토이는 초반에 하시는 형님들 하시면은 좀 부담되니까요. 예, 요거는 나중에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다른 거 먼저 할 수 있는 거 하고 하시는 게 좋고요. 펫상점 세 개, 세 개 모집, 둘, 세 개 모집 완료했고요. 자, 친구도 좀 많이 있습니다. 친구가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다 접속 중입니다. 이 보세요. 다 접속 중이에요. 많이들 열심히들 하고 계십니다. 막 이천만들도 계시고, 저도 이제 이천만 클럽에 이제 들기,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선거법 가능한 거 있나 볼까요?
날씨
아, 선거법 가능한 게 없네. 어, 뭉테나 레벨업 펫. 어, 얘들 이제 선거법도 부지런히 또 해줘야죠. 이런 애들 선거법을 해서 이, 이것도 다 제 능력이 다 오르는 것들이라. 네. 지금 나중 되면은 제가 보기에는 이런 애들도 어딘가 활용할 것 같은데 지금은 뭐 딱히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은 제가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은 보라색 위에, 보라색 위에 이제 주황색 보석이거든요. 다 별이거든요. 이런 애들은 지금 왜 안 키웠냐? 왜냐면 위에 애들이 많이 나와서 위에 애들 멍포, 슈퍼독, 멍테나, 제갈공멍, 멍길동을 키우고 있습니다. 만약 밑에 애들이 잘 나왔으면 밑에 애들로 했겠죠. 네, 이런 식으로 좀 키웠고요. 음, 요 강화가, 강화가 이거 하려니까 뭔가 맞지가 않나 보네. 이거 육성. 아, 이거 육성도 있구나. 저쪽에, 어디로, 아, 요거, 요거 보상받고, 저거 육성 가야 되겠다. 아, 이거 하나 부족하네. 육성이, 예, 어, 소형 어종, 어항. 어? 공격 이백십팔? 어항. 대형 어종. 수중생물. 뭐 이런 것들도 어항 같은 게 있네. 요 밑에도 육성. 아, 이거 뭐 뭘 집어넣어야 되는구나. 아, 아이고, 이거 복잡하다. 아, 이거 전부 어항이 다 생겨가지고 여기다가 뭔가를 넣어야 되나 보구나. 이걸 몰랐습니다. 그러면 잡아가지고 일단 다 보유를 해야 되네. 그럼 일단 흔들목마, 흔들목마 선거법 한번 하고요. 도감에, 아, 도감에 토이에 들어가야 되는구나. 여기 이렇게 해서 도감 요거 획득했고, 와, 모집 계약 팔십 개. 회상점 가가지고 이거, 네, 팔십 회. 와, 팔십 회. 아이고, 씨지 클릭 해버렸다. 아이, 씨지 클릭했다. 참, 씨지 skip, 씨지 스킵. 예.
다 했고요. 한정 이벤트 뭔가 이것도 받고, 목, 월간 목표 달성. 야, 저거 펫상자 모집 많이 해가지고 보상 많이 받네요. 네. 어, 형님들도 이거 아마 보상 많이 받으실 것 같은데, 예, 저거 완료해가지고 토이 저거 했다고 이렇게 많이 받네요. 사료주머니 사용, 최대 사용, 또 미스릴 주머니 최대 사용, 네, 그리고 뼈다귀 주머니 최대 사용. 오, 만능, 만능은, 만능은 필요할 때 써야 되니까 만능은 안 쓰고요. 랜덤 빨강 영웅 와, 구십 개, 구십이 개, 와. 그러면은 또 돌파할 수 있는 게 있을 것 같은데, 어성거법, 멍테나 삼, 멍테나 삼 됐고, 다른 애들은 안 되나? 선거법이, 아, 안 되네. 조각들이, 슈퍼독도 조각이 좀 부족하네요. 네, 조각들이 여유가 안 되네. 어, 손오멍 할 수 있는데 게사르랑 쓰질 않으니까요. 네, 요거는 일단 놔둬놓게 했습니다. 십 회 up. 네, 얘도 지금 본 캐릭터가 up해야 되니까 본 캐릭터 좀 높게 해줬고, 펫 쪽에 와, 또 많다. 이거 전부터 또 선거법 또 해줘야 되네. 아, 일괄 선거법이 있으면 정말 좋겠다. <laughs> 아마 이거 한 달에 구천구백 원 내고 일반 일괄 선거법 시키는 거 있으면 아마 다들 그거 사실걸요. 아, 이거 불편해가지고 이거 선거법 하는 거 그냥 아마 구천구백 원 내더라도 아마 쓸 것 같습니다. 있으면은. 아, 이거 불편해. 혹시 있나? 제가 몰라서 그럴 수도 있는데 혹시 그런 편의적인 어, 아이템 혹시 패키지 팔면은 알려주십시오. 저, 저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 다 했고요. 도감도, 도감, 도감 전부 다, 예, 오랜만에 도감도 쫙, 아, 오랜만이래. 아까 했지. 어휴, 할 거 많다. 네. 이거 또 하고도 또 할 게 많습니다. 상자 또 열어야 되고, 또 이거 뭐 해야 되고, 네, 할 게 많죠. 일단 퀘스트는 다 완료했는데, 아, 아직 다 못했네. 퀘스트도 다 끝내야 되고, 일단 능력치가 이천만, 예, 이천만 도달했습니다. 할 것도 해야죠. 오늘도 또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이천만 도달했다는 거, 그리고 오늘 낚시, 낚시 시스템, 낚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잡으셔가지고요, 전부 수족관 보관해서 전부 캐릭마다 또 착용시켜야 된다는 거, 그리고 위탁 이게 오픈됐는데 백 마리 잡으면 위탁이 오픈되거든요. 근데 위탁이 조금 이상합니다 지금. 네, 이거 왜 이렇게 안 잡히냐. 이거 이런 버그가 있네. 아쉽네요. 이 버그가 있어가지고. 네, 뭐 그러다 보면 잡히겠죠 뭐. 네, 아니면은 껐다가 다시 한번 켜보는 방법도 있겠죠. 얘들이 오늘 오픈을 해놓으니까, 아, 오늘 오픈해 놓으니까 이게 이 시스템이, 그러니까 좀, 네, 버그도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처음 보시는 형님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 꼭 좀 부탁드립니다.